정순영TV의 정순영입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 광천 분양 사무실에 와봤습니다. 아파트 내부가 어떻게 꾸며졌을지 기대가 됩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화환도 많이 와 있네요.
힐스테이트 광천에는 에어샤워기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보다 더 안전한 관람을 해보실 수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방염목과 손소독을 하신 후에 2층에서 자유롭게 모델룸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안내해 주세요.
네.
이 평수는 둘이 살기는 엄청 좋겠더라고.
이 타입이 이게 이제 그렇지, 그렇지.
주방이 안으로 들어가서 너무 좋아.
이게 주상복합이라 층고가 남들보다 한 50전이 더 높아.
높아.
이게 예. 상업지역이라 층고 제한이 없으니까 다른 데보다 50전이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좀 개방형이 좀 더 낫죠.
여기가 몇 평인데?
요게 29평.
아니, 층수가
다 똑같죠. 이거 32층까지 있으니까.
32층.
전체 32층까지 있어요.
32층. 광진이 18층인가 들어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네.
여기는 안방이 참 잘 나왔어요. 예, 안방이 조금 면적인데 뭐 드레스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요즘은 추세가 뭐 안방이 크고 이런 추세는 아니니까 거실하고 주방이 요즘은 생활하기 편리해야 되니까 그거 위주로 많이 보셔야 돼요. 이렇게 안으로 아예 다 들어가 버리니까 요즘은 이제 이렇게 이게 수납 공간이거든요. 수납 공간이고 다 수납 공간이니까 숨어 있죠. 수납 공간들이 냉장고 빌트인 이렇게 들어가 버리는 거고 수납 공간 할 수 있는 데가 많이 있으니까요.
깔끔하게 닫아버리면 되니까.
예, 이렇게 다 전체가 다 수납 공간이에요.
네. 와, 네.
어디든지.
여기는 이게 창살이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막아서 창살이 없습니다. 유리만.
네.
팬트리 공간이 되어 있으세요.
네. 음.
팬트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일체형으로 지금 통합형으로 들어갔는데 이것도 이제 옵션 사항에 따라서 고객님이 선택이 가능하세요.
네. 네.
네,
네. 여기 되게 편리하게 사용되겠네.
보시면은 지금 여기 가운데 있는 팬트리 통합형이 지금 보시는 연출되어 있는 형태시고요.
네. 네.
기본형으로 선택을 하시면 현관 팬트리랑 복도 팬트리를 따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팬트리 분리형으로 선택하시면 현관 팬트리 공간 뒤쪽으로 스타일러나 이제 이런 가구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음. 네. 아. 네.
고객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이거는 발코니 확장 시에 선택이 가능하세요.
아.
맞은편으로는 신발장.
네. 음.
지금 전체 다 이제 신발장으로 들어가고 신발장 깊이가 좀 깊기 때문에 다 넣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네.
천정으로는 에어 커튼,
에어 샤워기?
샤워기, 여기 현관 천정 에어 샤워기가 있어서 이제 미세먼지 같은 거 요즘에는 이제 옷이나 신발에 묻은 거 안 털어진 거 들어오시기 전에 다 털어서 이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네. 네. 네. 네.
여기 이거 중문도.
아, 모델하우스에서 에어 샤워기는 처음 봤어요.
아, 그러세요?
예, 예,
네. 저희가 이제 현대 지금 광천 힐스테이트, 그러니까 현대에서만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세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는 이제 발코니 확장 시에 3개 같이 이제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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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보시면 이제 화장실 같은 경우도 이제 바닥 난방은 다 가능하시고 미끄럼 방지 타일 깔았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욕실 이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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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은편에 보시면 이제 슬라이딩 장 안쪽으로 다 이제 수납 공간이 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욕실 용품 넉넉하게 다 보관 가능하세요.
네, 네,
자녀방 옆에 보시면 이것도 발코니 확장 시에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려요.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쪽에 자녀들 이제 옷가지들 다 넓게 보관 다 가능하시고요.
아, 어, 네,
그리고 이제 보통 여기까지는 이제 기본 제품은 여기까지 다 옷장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 이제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파우더룸이 파우더가 따로 들어가서 여자분들, 자녀분들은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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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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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보는 것처럼 이제 서재 공간이나 또 다른 자녀방으로도 꾸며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다 이제 바닥은 강마루로 깔리시고, 벽지도 이제 실크 벽지로, 친환경 실크 벽지로 들어가서 좀 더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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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이제 보통 다른 데 가시면은 기본 2.3m에 우물천정까지 하면 2.35m가 나오시는데, 저희는 이제 기본 천정이 2.35m로 들어가는 거고요.
네, 네,
우물천정 12cm까지 더하면은 2.47m로 보통 기존 천정보다 훨씬 넓게 들어가는 천정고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어, 그러니까 좀 높아 보여서.
네, 그래서 또 개방감이 있으시죠.
<laughs> 네,
네.
네, 주방인데 저희가 이제 30평 초반대임에도 불구하고 6인용 식탁 놔도 훨씬 넓어 보이는 주방이시고요.
네. 네. 어,
주방 싱크 같은 경우도 지금 디귿자 형태로 주부님들이 되게 선호하시는 동선으로 되어 있으세요.
예. 예.
그리고 이제 확장 선택하셨을 때 싱크 같은 경우도 이제 엔지니어 스톤으로 전체 이제 고급스럽게 마감을 좀 해드리고요.
예. 예. 아, 예.
이제 주방 보시면은 기본 제공 품목들이 있어요.
네.
여기 개수대 보시면 이제 보통은 많이 쓰셨던 개수대보다 훨씬 넓고 깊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신데, 이제 이게 스크래치에 강한 개수대라고 해서 저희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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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렌지 후드랑 스마트 거치대 다 기본 제공이시고, 원래 이제 가구 가스 3구 쿡탑으로 원래 들어가시는데 아까 엔지니어 스톤하고 마찬가지로 발코니 확장 선택하셨을 때는 하이브리드 쿡탑 방금 좀 보이시는 제품으로 이제 들어가시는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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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또 저희는 이제 조리 시에 나오는 미세먼지도 다 고객님의 안전을 위해서 제거를 해드릴 수 있게 이제 주방 하부 급기 시스템이라고 저 시스템이 이제 들어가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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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도 이제 광천 힐스테이트, 저희 현대 힐스테이트에서 보실 수 있는 거로 보시면 되시고요.
예. 그니까요. 예. 예. 그러면 여기서 뭐 생선 굽고 해도 냄새도 안 나고 그러겠네요.
여기 이제 아무래도 이제 미세먼지가 생선굽고 하면 이제 먼지가 조리시에 많이 나오는데 이제 그런 것까지 다 차단을 해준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 예. 예.
여기 하부 급기기 밑에 보이시죠?
예. 네. 네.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주방용품 걸어두실 수 있는 디스펜서가 있는데, 이제 저희는 전체적으로 친환경 제품으로 들어가서 훨씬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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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은편은 이제 세탁실하고 다용도실이 같이 있는 용도라고 보시면 되시고, 다용도실에도 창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곰팡이 같은 거, 습기 같은 거 걱정 없이 더욱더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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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기 이게
확장 발코니 공간이 들어가세요.
예.
그래서 이제 비확장 발코니 공간에 이제 전동 빨래 건조대가 기본으로 설치되기 때문에 이제 발코니 확장 시 기본으로 설치되기 때문에 빨래 널으시는 용도로 사용하시거나 보시는 것처럼 화분 넣고 이제 화초 기르시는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하시고, 옆으로는 이제 비상 대피 공간이 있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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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도 또 공간이 있네. 예.
그리고 좀 안쪽으로 보시면 저희 드레스룸이 이제 특화 설계로 들어가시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기본형으로 선택하셨을 때 보실 수 있는 연출이세요.
예. 음, 음, 음,
이렇게 파우더 룸 들어가고 안쪽으로 이제 드레스룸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음,
고객님 이제 확장형을 선택을 하시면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네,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슬라이딩 door, AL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는 형태로 해서 파우더 룸 이쪽까지 다 이제 시스템 선반이 들어가게 되세요.
네, 음, 음, 음.
이것도 이제 발코니 확장 선택 시에 이제 선택하실 수 있는 형태시고요.
네, 발코니 확장을 꼭 선택해야 되겠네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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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에는 이제 다 아무래도 확장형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니까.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예,
부부 욕실 있으시고요. 부부 욕실은 샤워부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건식하고 습식하고 나눠서 사용이 가능하시고, 이제 부부 욕실에도 이렇게 비데가 발코니 확장 선택 시에 기본으로 이제 들어가세요.
예, 예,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아파트들 보시면은 보통 이제 부부 욕실에만 비데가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저희는 이제 공용 욕실까지 다 전체 비데 기본으로 들어가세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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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의원님, 인사 한 말씀 하시죠. <laughs> 네.
파이팅. 지금 이제 여기가 70A 타입. 네.
70.
27평도 잘 나왔네.
이게요. 그죠? 진짜 잘.
훨씬 잘 나온 것 같아요.
오.
이사하셔야 될 것 같은데. 다 이사하세요, 저.
여기는 27평이고 아까 보셨던 거는 84 B타입이시고 여긴 70 A타입 27평이세요.
네, 네,
지금 마찬가지로 천장 높이 같은 것도 다 전체적으로 높게 들어가시는 거고, 주방 같은 경우는 27평인데도 디귿자 형태로도 빼고 앞에 아일랜드 식탁까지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좀
음, 네, 음,
이거는 이제 선택이 가능합니다.
더 넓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넓어
음,
이제 기본 같은
보이시잖아요.
어,
경우는 여기 문이 그냥 설치가 되어
개방감이 있으시죠?
네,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선택하고 싶으시면 이제 따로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용 가능하시고 이제 나머지 부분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시고 방금
이걸 드린다는 게 아니고 이
예, 예,
보셨던 84 B 타입하고
공간을.
예,
옵션 사항이나 선택 사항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오실 아, 지금 오실 만큼 그런데.
다른 점은 여기 팬트리 공간이 이쪽에 되어 있으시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것도 그 현관 팬트리하고 복도 팬트리 이제 통합형으로 선택하시는 거는 아니시고, 이제 70 같은 경우는 앞에 이제 가구형 팬트리 혹은 이제 원래 많이 시스템 선반 있었던 그 팬트리 공간 있으시잖아요.
예, 어, 어, 예,
그거랑 이거 둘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발코니 확장 선택하셨을 시 선택이 가능하세요.
음, 예, 예.
나머지.
나머지는 여기 모델하우스 보셨는데 어때요?
너무 예쁘고요.
예.
다시 이사 와서 살고 싶어요.
<laughs> 같이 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친구분들이랑 구경 왔어요?
네네.
어, 예,
지인하고 같이 왔는데 이렇게 예쁜 공간이 있어서 다시 한번 이런 공간으로 이사 오고 싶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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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네.
3층부터 이제 최고층 32층까지 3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 평형대는 보시면 27평 AB 타입, 그리고 32평 AB 타입, 그리고 오피스텔 전용 면적 29제곱미터 54실, 그래서 전체 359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전부 아파트는 남동향으로 해서 일조권, 우수한 일조권 누려보실 수 있으시고요. 지금 주차 공간은 양옆으로 아파트와 오피스텔 동선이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비상차량 출입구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단지 내 진출입까지 용이하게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중앙으로는 입주민분들 휴게 공간인 커뮤니티 마당 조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102동 지상 1층으로는 어르신을 배려한 경로당이나 어린이집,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가 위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단지 양측으로는 근린생활시설이라고 해서 저희 단지 내 상가가 도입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단지 밖에 벗어나지 않으시더라도 단지 내에서 편리한 원스톱 라이프까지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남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일부 세대는 저희 광주를 대표하는 무등산 조망권 누려보실 수 있으시고요.
음, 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단지 바로 앞에 광주천이 흐르고 있어서 사계절 힐링 라이프까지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음. 아, 말씀도 이쁘게 잘하시네. <laughs> 또 설명해 주세요.
<laughs> 그럼 위치적으로 한번 먼저 안내해드릴게요.
<laughs> 네.
지금 보시면 이제 교육 환경부터 먼저 보시면 저희 단지에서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 광천초등학교를 비롯해서 서석중, 서석고등학교 등 우수한 명문학군이 인접을 하고 있고요. 지금 생활환경은 저희 단지 인근으로 광주의 문화 허브라고 불리는 신세계백화점, CGV, 유스퀘어, 그리고 이마트랑 금호월드까지 가깝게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병원이 밀집되어 있는 메디컬 스트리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각종 금융기관들이 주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완벽한 생활 인프라까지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밖을 벗어나면 바로 죽봉대로랑 무진대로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광주 전역으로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으시고요. 뿐만 아니라 유스퀘어 내에 위치하고 있는 광주 종합버스터미널을 통해서 시외로 이동 가능한 사통팔달의 쾌속 교통망까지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단지 주변으로 지금 광천동 재개발 정비 사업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전남 일신방직부지 공장부지 활용을 통해서 녹지공원이 조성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우리 단지 주변의 주거 쾌적성이랑 향후 미래가치까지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힐스테이트 광천의 단지 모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힐스테이트 광천 총 359세대 분양합니다. 062-362-9996번 아파트 305세대 오피스텔 54개를 분양합니다. 광주의 중심 힐스테이트 광천 모델하우스 구경 오세요.